제가 그 한국 영화 중에 범죄 수사물 순위 좀 조사를 해봤거든요. 일 위가 베테랑입니다.
네.
천삼백만.
좋대요!
이 위가 검사외전, 삼 위가 내부자들,
팀장이 좀 문일석이한테서 받은 겁니다.
사 위 감시자들, 오 위 살인의추억.
향숙이도 있었어. 향숙이?
좋아했던 그런 수사물 영화 뭐예요?
나는 그거, 내부자들. 비밀 요정 같은 데서 술 파티가 열린다던데 그런 게 뭘까 하는 궁금증이 있잖아요. 그게 되게 아 진짜 저렇겠구나 싶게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.
내부자들의 사실 그 장면은 권력을 가진 남성들이 여성들을 어떻게 착취하는지가 정말 제대로 잘 묘사된 상업영화에서 거의 첫 번째였죠.
그래요.
네, 어떤 영화?
공공의 적 시리즈를 좋아하고요. 강철중이라는 캐릭터가 워낙 강력해서 이 영화를 시리즈화로 만들기도 했잖아요. 되게 무능해 보이고 폭력도 행사하는 좋은 경찰은 아니었는데 한 번 물면 놓치지 않은 약간 미친 개 같은 매력도 있고, 그리고 자기만의 원칙이 분명했어요. 사람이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되는 것이다.
사람이 아무런 이유 없이 장난으로 사람을 죽여서는 절대 안 되는 것이다.
그래서 이런 원칙에 준거해서 나에게 힘든 일이 닥치면 옆에서 진짜 같이 분노하고 막 울어줄 것 같은 진정한 서민 영웅?
음.
이런 모습이 굉장히 좋았어요.
음. 어.
네.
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.